장마 대비 잘하고 계십니까? 장마 전선은 지금 중부지방까지 올라왔습니다. 주말 사이 전국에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예상되는데요. 부산과 서울을 잇따라 연결해서 지금 이 시각 장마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입니다. 부산 온천천에 김윤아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 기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까?
네, 저는 지금 부산 온천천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은 오후부터 비가 계속 내리다 지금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왔다 하면 침수되는 이곳 온천천 주변도 아직 다행히 침수 피해를 입지 않은 상태입니다. 부산은 오후 한 시를 기해 호우주의보가 발효되면서 세찬 비가 내렸는데요. 저녁 일곱 시까지 누적 강수량은 삼십이 밀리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남 남해안 지역에도 호우주의보가 발효됐는데 지금까지 강수량은 거제와 남해 오십일, 창원 삼십삼 밀리미터 등입니다. 아직까지 큰 피해는 없습니다만 내일 새벽이 문제입니다. 기상청은 부산과 경남 지역에 오늘 밤 자정부터 내일 새벽 여섯 시 사이에 비가 집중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점, 천둥 번개와 함께 시간당 초속 십에서 십육 미터의 강풍도 예상됩니다. 특히 저지대가 많은 지역 특성상 침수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부산은 지난해 장마 기간에 다섯 명이 사망하고 건물 구백육십 동이 침수되는 등 최악의 침수 피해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공무원 천오백 명이 비상교대 근무를 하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변수는 만조 시각인데 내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 비가 집중될 새벽 시간과 겹칩니다. 기상청은 호우경보 격상 가능성은 낮다고 전망했지만 해안가와 저지대 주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온천천에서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다음은 수도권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 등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밤 사이에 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가영 기상캐스터가 지금 서울 신촌에 나가 있습니다. 김가영 캐스터, 지금 상황 어떻습니까?
네, 지각 장마가 올라오자마자 폭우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는 강한 바람을 동반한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이 시각 레이더 영상부터 살펴보시면요. 저기압이 끌어올린 장마 전선을 따라 만들어진 호우구름이 뚜렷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붉은색으로 나타난 지역에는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도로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서 중부지방으로 호우특보도 확대 발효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서울 등 중부 대부분 지방은 호우주의보 상태고요. 남부 해안과 제주 산간의 호우주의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남해안과 제주도 일대에는 오십에서 많게는 백 밀리미터가 훨씬 넘는 비가 쏟아졌고요. 서울 관악구 삼십구 밀리미터 등 중부지방 강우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기가 차갑게 식는 밤 사이에 비구름이 더욱 강하게 발달을 할 텐데요. 중부지방에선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보돼 있고요. 그 밖에 전국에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은 내일 잠시 제주 남쪽 해상으로 물러간 뒤 다시 북상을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화요일에는 충청과 남부지방 일대에 강한 비를 뿌릴 것으로 우려됩니다. 지금까지 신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장마가 시작된 일본에선 이틀 동안 최대 육백 밀리미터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곳곳에서 산사태가 일어나고 제방이 무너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는데요. 주민 이십여 명이 실종됐고 수십만 명에게 대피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도쿄에서 고현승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굉음과 함께 쏟아져 내린 산사태에 주택 세 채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흙과 돌이 섞인 검은 급류는 길 위에 서 있던 차량을 삼켜버린 데 이어 가로수와 전신주 등도 닥치는 대로 쓰러뜨립니다. 현장에 접근하던 소방관과 소방차도 긴급 대피합니다. 오전 열 시 반쯤 시즈오카현 아타미시에서 발생한 산사태로 주택 수십 채가 휩쓸리면서 지금까지 두 명이 숨지고 이십여 명이 실종됐습니다. 아타미시엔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사백팔 밀리미터, 칠월 한 달 평균 강수량의 두 배 가까운 비가 한꺼번에 내렸습니다.
土石流が流れ出た下流の地域になりますが、いまだに濁った水が激しく流れ出てきています。
실종자 수색은 계속되고 있지만 오후 늦게 다시 비가 내리면서 접근하는 것마저 위험한 상황입니다. 도쿄 서쪽인 도카이 지방을 중심으로 며칠째 장마 전선이 머물면서 이틀 사이 최대 육백팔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시즈오카 현에는 가장 높은 오 단계 경계 경보가 발령됐고 주민 이십만 명의 대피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급류를 버티지 못해 교량 일부가 주저앉기도 했고 하천 제방이 무너지면서 지반이 깎여나간 주택은 허공에 반쯤 떠 있습니다. 제방 복구 공사를 하던 굴삭기 두 대도 갑자기 불어난 급류에 휩쓸렸습니다.
レスキューが来たから、まあ、動かないでって言うから、判断が甘かったんだね、これね。
토사 붕괴 등의 영향으로 도쿄와 나고야를 잇는 고속도로와 철도의 운행도 한때 중단됐습니다. 장마전선은 내일부터 북쪽으로 이동하지만 피해 지역엔 내일까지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보돼 있어 추가 피해도 우려됩니다. 도쿄에서 MBC 뉴스 고현승입니다.